오늘 여기는 저게 어제 하던 자리 빠지 위인데요. 빠지 옆에 저희들이 오늘 여 왔습니다. 근데 오늘 여 바람이 앞바람 옆바람 걸리네요. 그러니까 낚시하기는 썩 좋진 않아요. 그래도 오늘은 여기서 한번 해보겠습니다.
크지가 않죠? 큰 것도.
자, 첫수했습니다. 아, 딱 입질을 근 1시간 만에 밑밥을 뿌려갖고 이제 겨우 잡아 올리고 있습니다.
빨리
아, 인자 집은 와, 사이 좋다 그너. 예? 사이 좋습니다. 한 마리 했습니다. 아, 고생했어요. 와, 집을요 지금 1시간을 넘게 해갖고 이제 겨우 한 마리 잡았습니다. 야,
오리 새끼 같은 거는
집을 진짜 1시간을 넘게 했어요. 저 안쪽으로는 고기가 들어오는데 이 바깥쪽으로는 지금 고기가 안 들어옵니다. 아, 또 오래 걸렸다. <laughs> 철수했습니다. 자, 꽁치 한 마리 띄웠습니다.
동시에 잡았네.
동시에 잡았습니다. 자, 한번 보여드릴게요. 아직까지 입질이 싹싹싹 잘 안 합니다. 한 마리 이렇습니다. 아직까지는 입질이 싹 잘합니다. 저는 어제 오전 잤던 스타일로 한번 보실래요? 아이고, 바람 불어갖고 영 진짜 이 낚시하는데 콧물 눈물 다 짜고 있습니다 지금. 자, 재미를 보여드릴게요. 투제를 지금 바람이 많이 불고 물이 오른쪽으로 엄청 좀 빨리 내려가요. 그렇게 찌를 좀 무겁고 자물자물한 찌로 투제로 찌를 쓰시면 좋아요. 위에 둥둥 찌는 빨리 떠내려갑니다. 그리고 스트콕 다시고 조수고무 다시고에 목줄은 아라나미 06호에 발표치 1호에 요 꽁뜰 하나, 꽁뜰은 바늘에서 한 30cm 해갖고 바늘, 학꽁치 바늘 그거 썼습니다. 오늘은 이렇게 하는데요. 또 안 되다가 이러 하면은 또 뭐 다르게 또 바꿀 수도 있습니다. 지금은 이 상태로 지금 잡고 있습니다. 또 한 마리 했습니다. 자, 보이시나요? 학꽁치가 이제 앞에까지 집어가 됐습니다. 자, 또 한 마리 했습니다.
어제 좀 못 잡으면 오늘 잘 잡네.
아, 약 올리지 마라. 어제 오후에 그래도 좀 잡았거든.
심부름만 자꾸 시키더니 혼자서 예, 저기 앉아갖고 심부름을 얼마나 시키는지. 아이고, 이거 갖다 달라 저거 갖다 달라.
좀 보고 있어요.
그래. 내가 고기를 못 잡으면은 한 소리 하겠지만 고기를 잘 잡아가 내가 가만 놔둔다. <laughs> 축하해요.
감사합니다.
축하합니다. 저는 빠졌어요.
아니,
직구는 빠지고 잡았었네요. 아, 한 사람은 전유동합니다. 전유동 해갖고 하고요. 한 사람은 지금 2단 채비를 해갖고 하고 있습니다. 아, 다 바람 불고 배도 왔다 갔다 하면 멀미 날라가. 아이고, 앞에까지 집어가 되니까 하기가 좀 수월하네요.
이제 막 꼬름 꼬름
자, 한 마리 했습니다. 테트라 쪽에는 지금 저기 대빈 산미나 뭐 이래 그쪽으로는 수율이 좀 크다 하거든요. 네, 그래서 저희들이 여기는 편안하고 또 어르신들이 낚시는 하고 싶은데 갈 데가 없잖아요.
편안하게.
그리고 특히 더 어르신들은 낚시를 위험한 데는 갈 수가 없잖아요. 그러니까 고기 나올 때 이쪽이 편안하니까 이쪽으로 오셔갖고 손맛도 좀 보시고, 예? 그렇게 하시라고 저희들도 이쪽으로 많이 찍어드리거든요. 이게 이쪽에 언제 끝날지 모르니까 그냥 나오실 때 다리도 불편하신 분들, 낚시는 좋아하시지만 못 가시는 분들 이런 데 오셔갖고 그냥 큰 손맛이 있습니까? 잔잔한 손맛이라도 보시라고 해요. 저희들은 이렇게 편안한 장소를 가르쳐 드리고 있는 거예요. 손맛도 보시고 입맛도 보시고 하십시오. 또 한 마리 했습니다. 지금은 뭐 너나 수준은 아니라도 예, 새우 한 마리, 학꽁치 한 마리 무는 시간이 조금 오래 걸리는 거지. 그래도 새우 한 마리, 학꽁치 한 마리는 나오고 있습니다. 고기 잡으러 어디까지 간다. 이씨, 빠졌다. 어? 한 마리 잡았습니다. 오늘은 2단 채비가 유리하네요.
예, 쉬고 있습니다.
<laughs> 어제는 2단 채비 하니까 진짜 안 되더라고요. 그래갖고 저도 어쩔 수 없이 막대찌를 했는데 오늘은 2단 채비가 유리합니다. 자, 양쪽으로 한 마리 잡았습니다. 역시 잘 잡는 사람이 뭐 2단 채비를 하든 막대찌를 하든 잘 잡고 있습니다. 축하합니다.
예.
한끄리.
동시다발로 그냥.
저도 잡았습니다. <laughs> 동시다발로. 에이! 내거 빠집했다. 에이씨.
A 안 됩니다.
<laughs> 바늘 새로 묶어야 되겠다. 에이씨. 바늘이 쪼그라졌어요. <laughs> 아, 또 한 마리 했습니다. 저 바늘 매는 사이 한 마리 했구나. 저 바늘 엄청 빨리 매거든요. <laughs> 왜 웃어?
바람같이 맨다.
바람같이 맨다 그래. 네, 바늘 엄청 빨리 잘 맨다 그래도.
인정.
어? 자, 어제보다 입질이 더 빨리 옵니다. 아, 어제 미아씨 왔을 때 좀 이렇게 입질이 좀 잘했어야 되는데 아쉬움만 남기고 갔네. 그죠? 두 마리밖에 못 잡았다고 아쉬움만 남겨갔는데 오늘 같이 입질이 여러분들 잘했으면 좋았을 것. 어제는 정말로
사모님 그거 저 파추 달았어요? 파추?
예.
나이스. 또 한 마리 나옵니다. 어제보다 입질이 더 시원시원하게. 요건 좀 사야 된다. 어?
시원하다고.
자, 오늘 요거는 조금 그래도 더 큽니다. 와수상이를 전화해 봐야 되겠네.
어?
와수상이를.
전화해봐라. 요 옆에 배 올라가고.
아, 또 한 마리 했습니다.
사이즈가 어제보다 많이 크다.
아이고, 좀 커질라나 이제. 밥 많이 먹어라. 이제 밥 많이 먹고 좀 커라. 아, 나 진짜 3월이 다 돼간다. 어? 밥 많이 먹고 좀 커라. 축하합니다.
예.
아, 한 마리 또 왔습니다. 이게 지금은 진짜 그야말로 1타 1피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 어느 순간에는 이게 싹 입질 안 하는 시간도 있더라고요. 하루 종일 잘 잡히는 건 아니고, 낚시도 고전 타임은 밤에 많이 잡듯이 그런 많이 잡잖아요. 이것도 해 바짝 떴을 때 잡힐 때도 있고 아침 저녁으로 잘 잡힐 때도 있고 그래요. 학꽁치는 밤에는 안 됩니다. 밤에는 안 되고 낮에 잡는데 해가 잘 뜰 때 잘 잡을 때 있고.
오, 크다.
어이, 축하합니다.
크다, 크다. 난다. 바로 난다.
난다고.
어, 봐라.
좋습니다. 오늘 시야이 좋은데. 자, 그리고 밑밥 던지는 이자 봅니다. 어제까지도 주지 마라 내 멘대로. 어제 개구리 한 마리를 잡혔습니다. 다 잡아와갖고 돌리다가 더 잡혔다. 이야, 밑밥이 바람 불어가 밑밥 던지 어렵네.
수고했어요. 한번 보자. 자, 사이 좋은 놈 한 마리 올라왔습니다. 자, 저는 빨라서 빠지고 한 마리 합니다. 또 잘 잡고 있습니다. 학꽁치는 지금 상황에는 그야말로 지금 너나 너나 수준으로 가고 있습니다.
누나는.
지금 요 너나 너나 수준이 언제까지 될지는 모르지만은 나올 때 열심히 한번 잡아보겠습니다. 오늘은 이 잡아갖고 강원도 영월에서 오신 우리 구독자분들 지인이거든요. 그거 드리겠습니다. 내일은 뭐 키자마자 빠졌다 그러네. 아유, 바람이 점점 세지고 있어요 지금. 저도 지금 막대찌를 바꿨거든요. 수심이 많이 내려가갖고 제가 막대찌를 지금 바꿨습니다.
또 달아야 돼.
예, 알았어요. 예, 학꽁치는 밑에 많습니다. 바글바글합니다. 이게 입질이 물 나니까 <laughs> 바람이 너무 세니까 지금 봉돌을 새로 또 하나 달아야 되겠습니다.
학꽁치가 올라간다.
봉돌을 안 달고 했는데 다시 한번 봉돌을 다시 달아갖고 다시 재도전 또 해보겠습니다. 어제도 많이 나와서 저는 자, 지금 바람이 너무 불어갖고요. 입질이 또 너너너나가 안 됐습니다. 1타 1피도 안 되고 있습니다. 자, 지금 물이 얼마나 잘 가뿌는지 밑밥을 왼쪽으로 엄청 멀리 치는데도 오른쪽으로 그냥 급속도로 가버리고 있습니다. 입질할 새를 안 주네요. 그래도 끝까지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잘 잡아요.
어마어마했어.
잘 잡고 있습니다.
카메라에서 좀 비켜줘야 돼.
아, 예. 안 빈대요. 비켜달라 했습니다. 자, 몇 며칠째 강원기원 하니까, 강행군 하니까 지금 좀 컨디션이 점점 점점 안 좋아지고 있습니다. 아, 나이 한 해 한 해가 틀리다는 걸 막 느낍니다, 지금. <laughs> 축하합니다. 자, 또 한 마리 올렸습니다. 고기나 비주세요. 자, 지금 계속 낱마리씩으로 올라오고 있습니다.
어이,
자, 사이즈 좋은 거 한 마리 올라옵니다. 어따, 어째나.
어쩐다.
아유, 씨.
한 번, 한 번, 한 번.
아까 전에 큰 것도 안 찍어주고 그런 식으로 하면 곤란하지. 어디 갔다 갔다 하노? 딱 잡아라, 손으로. 자, 알았시, 알았시, 알았시. 끄집어 내려서 널 말고. 자, 또 한 마리 했습니다. 자, 아, 바람이 얼마나 센지 지금 수심을 한 2m 가까이 깊이 이어갖고 합니다. 지금. 아이고, 축하합니다.
감사합니다.
자, 또 한 마리 했습니다. 지금 시간이 한번 보자.
2시 반. 지금 저희들이 오늘요, 볼일 보고 건 12시 다 돼가 왔어요. 12시 다 돼가 와갖고 지금 2시 반이거든요. 오늘은 여기까지만 찍고 나중에는 조가물은 제가 다시 또 찍어가 보여드릴게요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그러고 이제 열심히 열심히 낚시에 집중해 갖고 다시 한번 잡아 보겠습니다. 자, 오늘은 금요일이고요. 입질이 오전에는 좀 잘하다가 또 안 하다가 나중에는 학꽁치가 한 2시 반, 3시쯤 돼갖고 학꽁치가 완전 물에 떠갖고 목줄을 아주 한 50cm 해갖고 그렇게 밑밥 동지 해갖고 그렇게 잡았습니다. 사이즈도 좀 굵은 것 같고요. 전에보다 좀 굵어졌습니다. 그리고 오늘은 저희들은 이제 좀 지금 한 3시 반, 4시쯤 됐는데, 아우, 강행군을 너무 많이 해갖고 피곤하네요. 그리고 지금은 철수합니다. 고생하셨어요. 오늘도 수고했어요.
네.
오늘은 금요일입니다. 저희들은 오늘 오전에 볼일 보고 12시쯤 돼 와갖고 잡았는데, 와, 학꽁치가 그쪽으로 가니까 안 모였어요. 그리고 1시간 동안 밑밥 던져갖고 꼬시갖고 겨우 집어시켜갖고 잡았습니다. 학꽁치는 그래도 많이 잡았는데 요런 거는 지금 매직급입니다. 사이즈가 좋고요. 그 위에는 좀 잘입니다. 이게 요거는 오늘 우리 강원도의 영월에서 오신 분인데 다 나눔하겠습니다. 사모님 이거 다 그거 해야 되겠다. 짜갈라야지 지금부터. <laughs> 사모님 지금부터 여기서 짜갈라겠습니다.